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에어리어 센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전에도 뭐 에어리어 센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요번에 또, 어, 중고로 구매를 하나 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그전에 있었던 거고, 있었던 거고, 그 오토닉스예요. 오토닉스에서 나온 것을 제가 이제 저렴하게 또 구매를 한번 했어요. 뭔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해서, 어, 제가 이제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요즘 뭐, 뭐 만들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프레스 만들고 뭐 할 때 가장 선호했던 게, 어, 비싼 것도 많겠죠. 뭐 기능이 더 좋은 것도 많을 거야 아마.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명 광전 센서라 그래요. 뭐 여기서 엘이디로 발광, 우리가 이제 발광부라고 그러죠. 발광부와 수광부, 그러니까 이미터와 그 받아들이는 그 수광, 음, 발광 수광, 그렇죠. 발광과 수광. 음, 광원이 나와서 이렇게, 음, 왼쪽에서 나와서 발광부에서 수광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커튼처럼 이제 사실은 이게 명칭이 여기 보시면 공팔이라 그래요. 제일 끝에 보면 이게 이십, 음, 그렇죠. 비더블유 이십 다시 공팔 그러면, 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두 가지 종류를 샀어요. 길이가 좀 틀린 거죠. 요거는 이십 밀리미터까지, 이십 밀리미터까지 높이 이십 밀리미터까지 감지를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음, 요거는, 아, 이십 밀리미터가 아니구나. 여기 뭐, 그, 요게 광원이, 광원이 몇 개냐에 좀 틀려요. 이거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한다 그러다. 이거 백사십 밀리미터, 하나는 뭐 이십 밀리미터 요 정도 되는데, 거기 이제 광원을 쏘는 게 있어요. 광원이 쏘는 게 있는데 그게 여덟 개라는 거죠. 이거는 여덟 개, 여덟 개가, 어, 한쪽에서 쏘고 한쪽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거나 이거는 크기만 좀 다를 뿐이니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건데, 요거는 십이에요. 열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죠. 이 광원이 한쪽에서 나올 수 있는 광원이 열두 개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넓게, 넓게 높이, 아, 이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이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음, 감지를 한다. 이런 그런 뜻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백사십 맞, 맞, 맞네요. 요거는 백사십이고, 요거는 이백 밀리미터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엔피엔형이에요. 엔피엔형. 마이너스로 출력이 나온다는 거죠. 마이너스로 출력이 나고 오픈 컬렉터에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 출력이 나오고 있다. 원래 이제 그 세이프티 안전에 관련된 릴레이나 이런 것은 원래 나오고 있다가 손이 뭐 이렇게 뭐가 물체가 들어가면, 물체를 감지하면 전원을 끊어주는 거잖아요. 어, 어찌 그래서 비상 버튼을 누른다던가 전원을 끊어줌으로 인해서 리셋을 시키는 거라 빛이 나오고 있다. 빛이 나오고 있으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음, 똑같은 거니까, 음, 아, 그래. 지름이 한, 그러니까 크기가 한 삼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이상 것만 물체가 감지한다. 제가 이제 한번 전원을 넣어 볼게요. 살짝 릴레이, 이게, 음, 출력이 티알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 티알로 출력이 되고 마이너스가 출력으로 나가, 나가는 엔피엔형이기 때문에 릴레이 접점이 없으면, 어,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릴레이 제어반이라고 그러죠. 시퀀스 제어. 그런 데는 반드시 릴레이를 써야 돼. 릴레이를 쓰지 않으면 조금 힘들어요. 조금 힘든 게 마이너스에서 출력이 나오고 뭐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 다른 방법으로도 가능할 수는 있어요. 그, 음, 회로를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그런데 릴레이 제어반에는 접점을 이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접점을 이용하는 게 좋고, 일반적으로 피엘씨라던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보시면 반응 속도가, 반응 속도가 십이 밀리세컨드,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어, 일 세크가 천 밀리세컨드니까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 만에, 예, 그 영 점 영이 한 네 개인가 여섯 개 정도가 붙을 거니까 굉장히 빠른, 빠른 속도로 반응을 한다. 반응을 한다는 그런 뜻인데, 전원을 놓고 한번 동작을 시키면, 음, 여기 뭐 릴레이가 좀 동작을 하는데 살짝, 음, 원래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가로막으면 이제 불이 꺼진다는 거지. 출력이 죽는다. 예? 그래서 이따가 이제 전기를 살짝 회로를 하나 짜가지고 자기유지회로 짜가지고 한번 보겠지만, 굉장히 빠른 응답 속도가 있다. 빠른 응답 속도가 영, 십이 밀리세컨드라고 그러고 십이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까지 쓸 수 있다. 십이 볼트부터 전원이, 저는 지금 이십사 볼트를 했지만 십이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까지 좀 러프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음? 또 하나는 어차피 그 출력이 티알이잖아요. 티알로 그 우리가 콜렉터 출력이라고 하는데, 그 출력을 할 때 영 점 영 점 팔, 아, 영 점 영팔, 아, 영 점 영팔 암페어, 그러니까 팔십 밀리암페어 정도의 출력이 나온다. 팔십 밀리암페어 출력이 나오니까 실제 뭐 다른 큰 동작을 시킬 수 있는 출력을 줘서 뭘 동작을 시킬 수 있는 거는 좀 어렵다. 뭐 릴레이 정도, 릴레이 정도를 동작시킬 수 있을 정도, 큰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흔히 얘기해서 얘가 지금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요. 얘가 칠 미터까지 된다는 거야. 칠 미터까지. 칠 미터까지 굉장히 그 방향만 잘 맞추면, 이것도 보면 좀 방향만 잘 맞추면 칠 미터까지 감지를 한다. 이렇게. 응? 단지 얘가 이제 빛을 쏘고, 빛을 쏘고 받고 이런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실험을 하다 보면 투명은 안 돼요. 투명한 것은 안 됩니다. 투명한 것은 안 되고 작은 것도 안 되겠죠. 삼십 밀리미터라고 그랬잖아, 아까. 삼십 밀리미터 정도를 감지한다. 그래서 일반적인 뭐 이렇게 안전에, 그다음에 손이라던가 이런 것은 가능하나 투명한 것이라던가 작은 것이라던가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자, 이렇게 올리다 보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불이 들어왔다 나왔다 그러잖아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다. 왜? 여기에 광원에, 광원의 거리가 있어요. 이렇게 광원의 거리가 자세히 보시면 어, 진짜 삼십 밀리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삼, 삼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간격을 두고 이제 광원이, 예, 엘이디로 되는 광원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감지를 못하는 거죠. 응? 지금 감지를 했다가 감지 못했다. 감지했다, 감지 못했다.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가 안 되니까 이게 감지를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 이상 정도의 크기를 감지할 수 있다. 아, 그게 좀 장, 단점일 것 같아요. 음, 단점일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음, 광, 그 포토 센서 같은 걸 갖다가 이, 그 대각선으로 쏴가지고, 대각선으로 쏴가지고 받아서 한번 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의, 어, 문제가, 문제라고 하기는 그렇지 뭐, 문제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조금의 문제라고 할 수도 있고, 지금 보면 이것도 이렇게 움직이면 다다닥 다다닥 하는 거 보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순간적인 그 감지로 의해서 이제 그 리셋을 시켜주고 비상정지를 누르기 때문에, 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음, 요렇게 단지, 단지 문제라고 할까? 동작의, 에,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똑같은 오토닉스에서 나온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딥 스위치가 좀 있어요. 딥 스위치가 있어서 딥 스위치 이거 좀 조절하기가 좀 쉽진 않아. 작아서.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서 좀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한 점도 있는데, 라이트와 뭐 dark light, dark 그러니까 어두울 때와, 즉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전기적으로 볼 때 엔씨와 엔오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 엔씨와 엔오로 쓸 수 있게 조작이 가능한데, 아, 이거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음, 이미터와 리시버라 그래서 이제, 음, 발광부와 수광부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거 조작에는 좀 편리합니다. 조금은 좀 편리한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거는 없어. 비더블유 이십 다시 뭐 공팔이라던가 뭐 요런 거, 요런 요 시리즈는 다크와 라이트 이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게 다소 아쉽습니다. 뭐 스위치로 한번 만들어 줬으면 굉장히 쉬울 텐데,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비더블유 같은 경우는 다 엔피엔형이야. 뭐, 어, 그전 영상에 한번 만들었지만 릴레이 가지고 엔피엔형을 피엔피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아, 기존에 만들어져 있다 그러면, 만들어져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좀, 음, 좀 쉽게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원래는 저 오늘도 그 공압 실린더로 해서 이렇게 프레스를 하고 싶었어요. 프레스로 이렇게 프레스에 장착을 해놨잖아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제 이제 지금 요 사무실이 이 층이에요. 이 층이다 보니까 에어를 연결해서 써야 되는데 저 일 층에 있는 에어를 이 층까지 끌어왔는데 창문으로 끌어왔어요. 그래서 창문을 열었더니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바람이 <laughs> 너무 세게 불어서 시끄럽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동작만, 동작만 하고 자기 유지를 시킨 다음에 끊어주는 거, 끊어주는 거 회로만 한번 그려볼까? 사실은 이거 없을 때는 아, 이것도 손이 꼬였네. 막 이렇게 여기 보시면 있죠. 음, 포토 센서, 포토 센서 여기는 뭐 레이저라고 써, 써 있지만 뭐 포토 센서나 레이저, 레이저 센서라고 그렇죠. 뭐 레이저 요것도 수광구와 발광구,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 반대쪽에 발광이 있으면 수광부 쪽이 아니라 거기에 보면 반사경이 달렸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반사경이 달려서 반사경에 의해서 차단을 시켜주고 바, 방사돼서 들어가는 것을 차단을 시켜주는 그런 말이죠. 좀 어수선하긴 한데, 그래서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야 될까? 어떻게 써야 될까? 하, 이게 또 그리기가 좀 상당히 애매, 애매한데? 아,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기 유지를 하는 거지. 뭐 어차피 꺼주는 것도 있고, 여기에 엑스 투를 하나 놓고 엑스 원 놓고 자기 유지를 하고, 여기에 에어리어 센서를 하나 다는 거죠. 그래서 에어리어 센서에 접점이 나오겠죠. 접점이 이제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아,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엑스 투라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반대로 얘기했죠. 여기 원래 이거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없으니까 제가 이제 피엔피형이 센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엔피엔형으로 썼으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우리가 십사 핀을 연결을 한 다음 십사, 삼 번에 연결을 하는 거죠. 십사 번은 미리 연결을 해놓고, 그러면 이렇게 동작을 해서 엑스 투가 동작을 할 때 중간에 걸 끊어주니까 리셋이 되면서, 어, 뭔가 끊어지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접점을 이용해서, B접점을 이용해서 지금 일단 동작이 되는 순간 꺼지면 되잖아. 꺼지. 그래서 지금 살짝 회로를 하나 만들어서 동작을 한번 하면서, 어, 한번 해보도록 일단은, 음, 할게요. 제가 지금 여기다 자기유지 회로를 하나 했어요. 자기유지 회로를 하나 했고, 보니까 오픈 컬렉터라 그래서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바로 출력이 마주보고 있으면 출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 회로를 만들 때, 음, 제가 잠깐 실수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자, 여기 보면 제가 이제 B접점을 썼잖아요. 여기에. 어, 원래 이제 A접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계속 출력이 나오고 있으니까, 얘가 지금 출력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에 엑스 투에, 음, A 접점을 써야 되는 거죠. 얘가 계속 출력이 나와서 얘가 살아 있을 테니까. 지금 보면 요게, 요게, 요게 이제 엑스 투예요. 여기 보시면 얘가 엑스 투인데 엑스 투가 계속 출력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살아있다가, 살아있다가 푸시 버튼을 누르면, 음, 푸시 버튼을 누르면 자기 유지가 되고, 자, 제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이제 이걸 출력으로 볼게요. 출력으로 보고, 어, 스위치를 누릅니다. 눌러서 뭔가 동작을 했어. 동작을 하는 와중에 뭐 공압 프레스나 뭐라고 치더라도 지금 출력이 나와서 솔밸브가 동작하고 지금 하강을 하고 있는데 손이, 손이나 뭐가 들어가면 꺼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틱, 틱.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삼십 밀리미터가 안 되거나 투명이면 안 된다는 거죠. 투명이면. 투명이나 이렇게 작은 거. 아, 작은 것도 중간에 끼니까 지금 보면 광원이 여덟 개가 이렇게 쭉 하는데 그 공간 사이를 살짝 지나가니까 되긴 되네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좀 빠르게 하면 안 되고 어느 순간은 살짝, 아, 살짝, 그죠? 살짝 지나간다던가 그러면 돼요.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된다. 음, 그걸 좀 유념해 하셔야 될 것 같아. 삼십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되며 투명 같은 거는 안 된다. 투명 같은 거는 안 되고, 손날도 이게 한번 해볼까? 아, 손날. 자, 손날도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따다닥 치는 거 보면, 음? 음, 이렇게 하면 뭐 무조건 삼십 밀리미터 넘으면 무조건 되는데, 응답 속도도 십이 밀리세컨드, 그래서 굉장히 좀 빠른 거죠. 세크라고 해도 되는데 굉장히 빠른 응답 속도라는 거죠. 빠른 응답 속도고, 어, 작게는 뭐 짧은 거리로 볼 때는, 짧은 거리로 볼 때는 이게 지금, 어, 십, 그러니까 그 영 점 일 미터니까 그 십 센티미터 정도, 짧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칠 미터까지 되니까 광범위하게 먼 거리에서도 감지가 가능하니까 이런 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리어 센서에. 그래서 이거 굉장히 쉬워요. 쉬운데 이제 여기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걸 반드시 사용을 하실 분이라 그러면 이렇게 사-, 이걸 보셔야 돼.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어, 어차피 네 가닥으로 돼 있어요. 네 가닥으로 돼 있는데, 어, 갈색은 플러스, 청색 마이너스 두 개씩 묶었어요. 또 하나는 검정색이 출력이에요. 엔피엔형 마이너스로 나온 출력인데, 그건 어디서 나오냐면은 리시버라고 그러죠. 받아들이는 뭐 수광부에서 나오는 거죠. 흰색으로 돼 있는 쪽이 수광부예요. 수광부는 뭐라고 써 있냐면은 이 보-, 모델 넘버 쪽에 제일 뒤에 보면 리시버 이렇게 써 있으며, 어디 또 뭐 써 있던데, 음, 잘, 그래서 어찌됐든 흰색으로 되어 있는 리시버 쪽에 있는, 받아들이는 쪽에 있는 검정색에서 빼서 써야 돼. 그 다음에 어, 흰색이 있어요. 흰색. 흰색이 양쪽 다 두 개 하나씩 있는데 이거는 sensing, 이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흰색 두 선을 붙여야 돼. 서로 서로 연결을 해야 동작이 됩니다. 얘가. 연결을 안 하면 동작을 안 해. 제가 이걸 한번, 저도 사실은 중고다 보니까 인터넷 알아봐도 사용 설명서가 자세히 나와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해본 거지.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나를 빼버리면 계속 우리 그 리시버 쪽에서 계속 깜빡깜빡 거려요. 여기는 녹색으로, 어, 녹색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녹색으로 들어오지 않고 녹색과 적색이 깜빡깜빡 거려요. 그래서 흰색 두 선을 서로 붙여줘야 된다. 어, 붙여줘야 동작이 된다. 어, 동작이 되고 맛 붙, 이렇게 마주보기 하자마자 출력이 나온다. 아, 출력이 바로 나온다. 그죠? 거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이, 음, 발광부에서 쓰는 있는 검정색 선은 쓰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여기는 테스트 이렇게 써 있는데, 어, 그, 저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플러스 마이너스 흰색 선은 서로 연결을 해줘야 된다. 응? 그래 놓고 쓰면 가능하다. 그죠? 음. 지금까지 오토닉스 비더블유 이십 다시 공팔 에어리어 센서, 에어리어 센서에 대해서 뭐 깊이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사용하는데, 음, 도움이 될까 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